사월 구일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넷째 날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백오십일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이 새벽에 여러분 가정마다 또 여러분이 있는 처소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는데 이 새벽에 오늘 가상칠언 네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고 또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온유하시고 또 완전하신 그런 주님이셨습니다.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치료의 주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생애 사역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때 죽은 자도 살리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 병 고친 자도 고, 고치시는 능력, 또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을 일으키시는 주님의 능력을 보면서 주님은 이 땅을 딛고 사역을 하셨지만 우리와는 전혀 다른 그런 존재로 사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오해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지셨고 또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으셨지만 우리 주님은 여전히 우리 인생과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사셨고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때때로 성경 말씀에서 우린 주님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주님이 슬퍼 우셨을 때도 있었습니다. 몇 번의 성경 말씀, 그 증거가 우리 주님이 참 마음이 연약하셨을 때 우시기도 하셨던 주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또 긍휼한 마음을 가지시기도 하고요. 성경의 증거들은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셨고 우리와는 차별되는 그런 주님이셨지만 그러나 분명히 주님은 또 우리와도 같은 성정을 가지시고 연약함을 가지셨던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게 되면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정말 처절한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대략 한 여섯 시간 가까운 그 많은 시간 동안 우리 주님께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고통을 당하시는 중에 주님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하나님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간절히 기도한 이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정말 십자가 위에서 연약해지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께서 탄식하신 이 모습을 통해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특별히 못에 찔리고 또 허리에 창자, 창으로 고통당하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신 그 주님의 육신적인 고통, 그 고통만이 주님의 고통이 아니었고 주님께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외로움, 이 힘든 그런 시간들을 지나가고 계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의 어떤 연약한 인간의 모습, 그 모습을 오늘 가상칠언 네 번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탄식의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나의 하나님. 저는 이 새벽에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앞에 하나님을 향한 그 탄식의 기도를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다른 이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그래서 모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도 지키시고 함께 하셔서 공생애 사역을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지금 제가 십자가 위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이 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탄식하며 부르는 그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이 음성을 통해서 이 새벽에 제 마음속에는 우리 믿는 성도들이 연약해졌을 때, 힘들었을 때 우리 주님처럼 하나님을 향해 이런 탄식의 기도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오래전에 뽀빠이 이상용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그 군부대 들어가서 우정의 무대라 그러죠. 제목이 우정의, 우정의 무대로 기억하는데, 군부대 들어가서 병사들이 이 커튼 뒤에 있는, 무대 뒤에 있는 어머니를 찾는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음성을 듣고 많은 병사들이 나오죠. 그 어머니 아들은 딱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음성을 듣고 제가 아들입니다 이렇게 나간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결정이 되고 마지막 그 어머니가 무대 뒤에서 나올 때 그 어머니를 향해서 어머니하고 달려들면서 어머니의 안깁니다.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 내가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있다라는 것, 그 어머니가 당장 나에게 무엇인가를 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머니라고 내가 부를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부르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으로, 우리는 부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통의 문제들, 해결받지 못한 그런 문제들을 옆에 내려놓고 이 새벽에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귀닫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쏟고 계시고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를 때 우리의 탄식의 자리가 소망의 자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은 나를 왜 버리셨나이까 라고 그렇게 탄식하는 그런 외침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 인간의 죄가 얼마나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가를 간접적으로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는데 우리 인생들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주님의 실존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아무도 지금 나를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그 외로움의 실존 가운데, 버려진 것 같은 실존 가운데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살아가다 보면 나 혼자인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지지해 주지 않고 외로운 실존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고 하나님께서도 나의 문제에 간섭하시는 것 같지 않고 도우시지 않는 것 같아서 내가 혼자 살아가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그 외로움과 고통을 다 이겨내시죠. 결국 죽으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일도 베풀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그 슬픔의 자리를 통해서 비로소 우리 인생들의 죄가 사하여졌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께서 간절히 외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내버려 두셨죠. 그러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침묵을 통해서 우리 인생들이 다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버림받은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홀로인 것 같은 현실에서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 있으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을 보내는 이 새벽에 오늘 우리가 가진 문제를 주님 앞에 넣어놓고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람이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쁨 대로 표현하는 것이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오늘 주님처럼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였던 것처럼 나의 하나님 하고 부르시고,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방치하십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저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또 다른 계획의 하나의 다른 방편이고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간섭하지 아니하시고 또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 외로움의 현실 가운데에서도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족한 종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무기력해 있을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내일은 우리 성전에서 어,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또 동시에 실시간으로 어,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성금요일 새벽 예배, 연세가 많으시거나 또 병약하신 분들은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되 오실 수 있는 분들 오셔서 함께 어, 떨어져 앉아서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우리가 새벽 예배를 고난주간 하루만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차량 운행은 예전에 차량 운행 하던 대로 시간에 맞춰서 두 코스로 나눠서 운행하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소원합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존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것만으로 우리가 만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이심을 늘 삶 가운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에 어떤 일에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의 침묵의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사랑하심의 일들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시옵소서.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진정 하나님이 이 고난주간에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시는 바를 온전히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미하신 하나님 음성을 듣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소망 갖게 하시고 피할 길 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도 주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한 모든 이들 가운데 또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